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나이가 많은 이를 나무라지 말고 아버지를 대하듯이 권면하십시오. 젊은 남자는 형제를 대하듯이 권면하십시오. 나이가 많은 여자는 어머니를 대하듯이 권면하고 젊은 여자는 자매를 대하듯이 오로지 순결한 마음으로 권면하십시오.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십시오. 어떤 과부에게 자녀들이나 손자들이 있으면 그들은 먼저 자기네 가족에게 종교상의 의무를 행하는 것을 배워야 하고 어버이에게 보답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일입니다. 참 과부로서 의지할 데가 없는 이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밤낮으로 끊임없이 간구와 기도를 드립니다. 향락에 빠져서 사는 과부는 살아있으나 죽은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런 것을 명령하여 그들이 비난을 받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누구든지 자기 친척, 특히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그는 벌써 믿음을 저버린 사람이요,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입니다. 교회의 사역은 단순히 강단에서 설교를 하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많은 시간을 사람을 만나고 섬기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 저마다 다른 나이, 성별, 신분, 환경과 삶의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한 방향으로 살아가도록 돕는 일도 우리가 해야 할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자신이 지도자라고 해서 연장자에게 보자세를 취하여 나무랄 것이 아니라 부모를 대하듯 존중을 표해야 합니다. 또 젊은 남녀 성도들을 상대할 때에는 형제나 자매를 대하듯 친밀감을 바탕으로 존중과 사랑을 표해야 합니다. 이것이 없이 사무적으로 사람을 대하거나 이성의 관심으로 대하는 것은 교회 안에서의 관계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인격적 존중, 순결한 마음가짐, 영적 생활과 가정 돌보는 일에 대한 스스로의 책임 등 주요 상황에 대한 기준들을 가지고 서로 건강하게 관계를 맺어가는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는 어떤 문제들이 있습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생각하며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사람을 섬기는 방식의 지혜를 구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속한 공동체에는 다양한 배경과 상황의 사람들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저마다 삶의 고민이나 문제들이 다를 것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세심하게 살피며 서로가 주님 앞에 바른 길을 걷도록 권면하고 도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